4일 오후 방송된 SBS 미운 우리 새끼에서 박수홍의 집을 방문한 박수홍 아버지의 모습이 전파를 탔다. 이날 일주일 분량의 반찬을 들고 온 박수홍 아버지는 아들의 바뀐 헤어스타일을 보며 웃는 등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보였다. 이어 박수홍 아버지는 식탁 위 반찬을 차리던 중 우두커니 TV를 바라봤다. 박수홍 아버지는 뭔가에 홀린 듯 TV 앞 소파로 발걸음을 옮겼고 이는 박수홍의 모습과 똑 닮아 웃음을 자아냈다. 이어 12첩 반상을 마주한 부자는 그간 못다한 이야기로 웃음꽃을 피웠다. 박수홍 아버지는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게 이자야 라며 현실적인 조언을 건네 스튜디오를 폭소케 했다. 이어 박수홍 아버지는 어느 추석날 직원들 월급 다 주고 집에 가려는데 주머니를 보니 돈 3만 원뿐이더라. 그걸 보니 내가 뭘 하나 싶더라. 추석에 돈 3만 원 가져가려고 이 짓을 하고 있나 싶더라 라며 사업 실패를 떠올렸다. 이어 그는 절대 사업은 하지마. 제일 무서운 게 이자야 라고 재차 강조했다. 방송인 박수홍의 친형이 100억 원대 횡령으로 동생을 배신했다는 폭로가 일파만파 커지고 있는 가운데 조카들에 대한 과거 발언이 화제를 모으고 있다. 재산, 조카들이 있어서. 지난 2019년 4월 방송된 MBC 라디오스타에서 손헌수는 절친 박수홍과 함께 나와 나에게 박수홍 선배님과의 절친은 사치다. 난 박수홍의 부하다. 관우가 유비를 모셨듯이 형제 이상의 주군 같은 느낌이라고 애정을 내비쳤다. 특히 그는 박수홍에게 재산 상속을 기대하고 있냐는 질문에 90살까지 옆에서 자신의 수발을 들면 재산의 3분의 1을 준다고 했다. 박수홍 선배님 조카들이 라이벌이다. 재산 규모를 좀 알고 있다. 워낙 허튼 곳에 돈을 안 쓰시고 알짜로 돈을 모았다. 서장훈보다 살짝 위라고 답해 눈길을 끌었다. 2017년 10월 방송된 MBN 동치미에서 박수홍은 추석에 가족들이 다 모여서 외식을 했다. 다른 형제들은 조카를 데리고 부모님께 인사를 드리는데 나만 혼자더라. 명절 때마다 그렇게 혼자 서 있으면 그 모습을 보고 어머니가 눈물을 보이곤 하신다며 노총각 아들의 죄책감을 토로했다. 이어 그는 그런데 어머니가 최근에 활발하게 방송 출연을 하시면서 생각을 바꾸셨다. 결혼이 인생의 전부가 아니란 걸 깨달으셨더라. 이제는 네 마음대로 살다가 나이 먹어서 혼자는 외로우니까 서로를 위해줄 수 있는 배필을 만나라고 하신다고 덧붙였다.
2017년 한 매체와 가진 새해 인터뷰에서 박수홍은 내 친형이 평생 매니저고 동생이 방송 작가다. 다 방송가에서 일하는데 한 번도 빼놓지 않고 우리 형제들을 위해 기도한다. 형수와 재수씨, 조카들을 위해서도 밥 먹을 때마다 기도한다며 가족을 향한 넘치는 애정을 내비쳤다. 그리고는 가장 고마운 건 오늘의 나를 있게 한 우리 부모님이다. 아버지를 닮아 밝은 성격을 갖게 됐고 어머니는 나를 가장 이해해주시는 분이다. 어머니 덕분에 이번에 미우새를 통해 다시 떴다며 효심을 자랑했다. 한편 박수홍은 최근 자신의 친형이 수십 년 동안 100억 원이 넘는 출연료, 계약금 등을 제대로 준 적이 없고 재산을 모두 자신들 가족 앞으로 돌려놨다는 폭로에 휘말렸다. 방송에서 자주 언급했던 친형과 가족들이라 팬들 역시 충격에 빠졌다. 이에 박수홍은 SNS를 통해 금전적 피해를 입은 것은 사실이라며 제 노력으로 일궈온 많은 것들이 제 것이 아닌 것을 알게 됐다. 이에 큰 충격을 받고 바로잡기 위해 대화를 시도했지만 현재까지 오랜 기간 동안 답변을 받지 못한 상황이라고 설명했다. 이어 그는 마지막 요청이기에 이에도 응하지 않는다면 저는 더 이상 그들을 가족으로 볼 수 없을 것 같다면서도 부모님은 최근까지 이런 분쟁이 있었다는 사실을 전혀 알지 못하셨다. 제가 가장 괴로운 부분은 부모님께 큰 심려를 끼친 점이라고 호소했다.